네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교재 이백구십일 페이지 들어가기 전에 어, 개강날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 삼 강마다 그 보충자료 괄호놓기 그 문제들을 나눠드리는데, 이 지난주 거, 지난주 거 답을 좀 맞춰보고 그리고 진도를 나가도록 할게요. 그래서 삼, 삼 강, 육 강, 구 강, 십이 강 이런 식으로, 아, 삼 강에는 없었죠. 육, 구, 십이, 십오, 십팔 요, 요런 식으로 이 정답이 나갑니다. 자, 첫 번째 프린트인데요. 이 주차에 음, 도표 있죠. 이거 책에 있는 도표랑 똑같아요. 그래서 왼쪽 상단이 자연적 환경, 그 옆이 사회적 환경이 될 거고, 자연적 환경 밑이 이화학적. 글씨를 쓰기 싫은 모양이죠. 아주. 이화학적. 그 옆이 생물학적. 근데 이화학적인 환경은 다른 말로 물리화학적 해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사회적 환경 밑에는 예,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사회적 환경 밑에는 음, 뭐예요? 인위적 환경. 그 옆에는 뭐예요? 문화, 사회적. 문화 혹은 사회적 환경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, 자, 공기, 들숨, 날숨. 들숨은 흡기, 날숨은 호기. 산소는 이십일, 날숨에서는 십칠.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 평상시에는 영 점 영삼 퍼센트. 이게 흡기, 호기, 날숨에는 사, 사 퍼센트. 음, 다 퍼센티지죠. 그 다음에 질소는 예, 칠십팔 들어가서 칠십팔 그대로 나오는 거. 그 다음에 공기의 자정작용에 동그라미 이 번 있죠. 강우 강설에 의한 공기 중에 용해성 뭐지? 가스나 그 다음에 분진의 세정. 세정은 세수할 때 그 세자 생각하시면 됩니다. 세척할 때 세자. 그래서 강우 강설은 다 수분이잖아요. 눈과 비는 수분이니까 이 수분이 먼지도 씻어주고 가스도 흡착시켜가지고 내려보낸다. 삼 번 산소 오존 및 과산화수소에 의한, 이건 이 번. 삼 번은 산화작용이죠. 동그라미 삼 번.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은 뭐에 의한? 예, 자외선에 의한 또는 유브이 또는 자외선에 의한 살균작용. 그 다음에 식물의 광합성, 동그라미 오는 이쪽에다 쓸게요. 동그라미 오는 뭐요? 교환작용이죠. 교환.
그 다음에 침강. 침강은 가라앉는 거니까 뭐에 의한 거죠? 예, 중력. 중력에 의한 침강작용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자, 사 번은 뭐냐? 뭘 말하는 거죠? Decompression sickness. Caisson disease. Caisson disease는 뭐라 그랬습니까? 에, 잠함병이라고 그랬죠. 또는 질소색전증. 그래서 사 번의 첫 번째 가로는 잠함병. 두 번째 가로는 뭐야? Caisson disease. 질소가 막히게 하는 거야. 혈전을 만들어서. 그래서 다양한 용어를 많이 알아두시면 좋겠다. 모세혈관의 뭐 세 번째 가로는 혈전을 만들어서. 그 다음에 오 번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 입자. 폐포에, 폐포에 가장 잘 달라붙을 수 있는, 가장 잘 침착할 수 있는 먼지의 크기는 영 점 오에서 오 마이크로미터 사이다. 괄호에다 그걸 두면 되겠고, 사 대 온열인자, 삼 대 온열인자는 기온, 기습, 기류고, 사 대를 넣으면 복사열이다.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고, 자, 공식이죠. 섭씨 온도를 화씨 온도로 바꾸는 거. 아니지. 화씨 온도를 섭씨 온도로 바꾸는 거. 암튼 둘 다 있는데 칠 번의 첫 번째 가로에는 뭐가 들어가느냐? 구분의 오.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로 화씨 온도 빼기 삼십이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화씨는 뭐 곱하기 섭씨 온도냐? 오분의 구. 거기다가 더하기 삼십이. 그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겠고, 적정 온도는 쾌적 온도라고 해서 표준 기온 범위 뭐죠? 팔 번의 기역번 십팔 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를 적어주시면 되고, 침실은 십오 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 하시면 되고, 아, 일 도, 일 도. 그 다음에 병실은 이십일 도 플러스